아유, 멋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대월면의 탐험대장 월홍길 씨를 만나러 왔습니다. 월홍길 씨, 안녕하세요.
대월면이 명소입니다. 아유, 저거 뭐요?
네, 어디를 이렇게 보고 계시는지. <laughs> 똑똑 대요. 월홍길 씨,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월홍길 씨가 본명이신가요?
예, 대월면의 홍길동이라고 합니다.
아, 네. 이번에 주민총회를 찾아오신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대월면에 좋은 명소가 있는 곳을 잠시 소개시켜 드릴까 하고 찾아왔습니다.
아, 네. 어떤 명소들이 있을까요?
예, 대월면에는 해룡산이라는 명산이 있고, 대대리에 400년 이상 된 느티나무, 돈이리에 500년 이상 된 은행나무 등 여러 가지 많은 곳이 있습니다.
아, 400년, 500년 된 나무가 있다고요. 그러면 그런 명소들을 함께 탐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저 어른길과 같이 대월면 탐험대에 같이 동행하시려면 이번 주민총회에서 대월면 탐험대에 꼭 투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잘 모시고 다니겠습니다.
아, 네. 이번 8월 27일 주민총회에서 월홍길 대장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은 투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